할아버지의 화는 그 정도에 따라 5단계로 나뉜다. 극소노, 소노, 중노, 대노, 극대노. 첫 단계인 극소노는 말 그대로 극히 작게 화가 나셨을 때를 말하는데
잡았죠? 이걸 못 잡으면 어떡해!
하루에도 수십 번씩 있다. 예를 들면
똥쟁이 맞. 아니 너네 똥 안 싸?
극소노일 때는 궁시렁거리시는 게 특징이다.
다 똥 싸. 다 싼다고. 아이돌들도 다 똥 싼다고. 맞아, 아니야. 아이돌들도 다 똥 싸요.
이럴 때는 그냥 모른 척하고 있으면 잠시 후에 저절로 풀어지신다. 극소노의 다음 단계는 소노이다. 하루에 한두 번 있는데 아까와 같은 경우이다.
저 친구가 초반에 세군요. 어? 와, 반사는. 아니, 반사는 진짜 장난하나. 진짜 뭐 반사를 만들어. 롤에서 장난.
극소노보다 좀 더 화가 나신 상태로 이때 할아버지는 언성이 높아지시고
롤에 반사가 어딨어요, 반사가. 가갑이면 충분하지.
바로 풀리시지도 않는다.
너 이제부터 반사 못하면 너 죽는다.
극소노 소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는 중노이다.
이번 주에 본다고 해서 안 보고 있었는데 스포 조금 째시네요.
보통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있는데
아니 이거는 스포라고 할 게 없잖아 얘들아. 이 정도로. 아, 부모님 죽는다고 스포 당했다고?
2단계부터 할아버지는 약간의 폭력을 쓰시며
아, 원래 주인공 부모들은 다 없어. 이것도 좀 논란이 되겠는데?
또 좀처럼 화를 풀지 않으신다.
아니 뭐 부모님 있는 애 말해봐 그럼. <laughs>
네 번째 단계 대노. 말 그대로 크게 화나신 경우로 1년에 대여섯 번 정도밖에 볼 수 없는데 바로 며칠 전에 대노하신 일이 있었다.
콩코. 아 진짜. 아니 얘 뭐 아타칸 못 먹으려고 못 먹게 자르반 잡으려고 했지. 근데 강타를 못 썼는데도 얘가 강타를 안 없네. 근데 강타가 없는 애 왜 여기 있냐고. 어떻게 먹으려고. 내가 아타칸 못 먹게 하려고 내가 일부러 자르반한테 공포 넣은 거 아니야 방금. 근데 강타 없어서 징크스 먹은 거 아니야. 그래서 강타가 없네 아타칸 깔짝거리냐고 다 줄게.
대노 때 잡히면 무조건 회초리로 몹시 맞는다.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. 전설처럼 내려오는 극대노가 있다. 그날 저녁이었다.
아 비에고 bottom 그만 가. 잡지도 못하면서.
꼭 10년 만에 다시 극대노하실 일이 벌어졌다.
아니 뭐 되도 않는 bottom을 계속 가고 있어.
극대노야.
극대노. 말로만 듣던 극대노였다.
나도 달라고!
우리 이제 다 죽었다. 집안에서 나가, 얼른 얼른.
내 CS는 어떡하냐, 뭐.
우리의 대처 방법은 피난밖에 없었다.
예!